어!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와. 어머, 뛰어가는 거 봐. 어? 헐. 어, 너무, 너무 예쁘다, 진짜. 어, 저게 이렇게 예쁘니? 얘는? 맞죠, 맞지, 맞지, 맞지. 어, 나도. 얘 자스민 같아. 자스민 공주 같아. 약간. 신화 중에 여법사가 제일 예뻐요. 여공주도 이쁜데, 근데 아, 여법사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네, 이거. 지금 그리고 오늘 얘가 저번에 유튜브 영상 올라갔을 때보다 스펙업이 된 게 또 장비에서 요거 칠 신성 지식갑밤 이번에 샀죠. 여포 오빠가 또 친절히 서베 배달까지 와주셔가지고 진짜 진짜 완전 감사합니다. 여포 오빠. 여포 오빠 덕분에 싼 금액에 잘 구매했어요, 요거는. 그리고 이제 이거 신성은 팔 거예요. 이거 신성은 팔아야 되고, 그리고 지금 구돌장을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시세가 한 조금 안 맞죠? 조금 깎, 계속 깎고 있어요. 계속 깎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시세가 잘 맞춰지면 이제 구매할 거고, 구도장을 구매할 거고. 그리고 자꾸 요게 조금 오게티긴 해. 요게 오게티긴 한데 요거는 이제 에르자벨 수정구 나오면은 바꿀 거라 가지고. 근데 팔신사, 팔십만 그 컬렉 있잖아요. 컬렉. 컬렉을 얘를 도전 먼저 하는 거야. 그래서 팔짜리를 그냥 끼고 있다가 나중에 컬렉 바로 등록하면 되게끔 팔짜리 끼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빛나는 지식의 경갑은 아쉽게도 구는 실패했어요. 하지만 팔도 훌륭하죠. 팔도 마법명중 사에 스펠 삼에 데미지 리덕션 이도 있고, 지금 혈맹 버프도 없고 랭커 버프도 없고 아무 버프도 없는 상태예요. 지금은 서비전으로 온 거라 가지고. 그리고 업그레이드 또 된 게, 어, 이거 뭐야, 엘릭서. 엘릭서를 제가 일단 하나 또 뽑아놨고, 성태오빠 오늘 또 성공했고, 그래서 칠 일릭이 됐죠. 얘가 변신을 보시면 드디어 신화 변신이, 와, 드디어 신화 변신이 되었어요. 진짜 장난 아니죠. 얘 진짜 자스민 공주랑 완전 싱크로율 백 퍼센트.
그리고 전설도 원래 달질이 없었어요. 근데 달질도 지금 컬렉에 나왔죠. 달질도 컬렉에 나왔고, 다크스타 조우도 없었는데 다크스타 조우도 뽑았고, 그리고 이거 디바인 크루세이더 얘도 이번에 뽑았어요. 얘도 이번에 뽑아가지고 또 spec up이 됐고, 이제 얘네가 필요한데 요거는 천천히 하면 되죠. 뭐 앞으로 무섬이랑 월드진영전 같은 거 무조건 집중해가지고 일 등을 노릴 거니까, 일 등 무조건 목표로 할 거니까 계속 저것도 도전 갈 수 있어요. 또 이번에 영웅 랜스 마스터 레드랑 어쌔신 마스터 레드, 그리고 금빛 블레즈. 오늘 또 금빛 블레즈, 와, 마지막에 나올 때 나 제법 두 번 만에 나왔나 이거? 제법 두 번 만에 나왔어요. 그죠? 대박. 짱이었어. 나 진짜 소름. 랜스 마스터 블루도 있고, 그리고 발키리 에이드 요것도 있어요. 나머지는 뭐 이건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뽑을 수가 없는 것들, 판도라랑 그리고 재고랜턴까지 데스랑은 뽑을 수 없는 거고, 얘는 락이 걸렸는지 계속 안 나오고 있... 다크스타 조우가 옵션이 더 좋아 보이네요. 다크스타 조우가 지금 보시면은 얘는 그게 없어요. 스펠이 없어요. 근데 다크스타 조우에는 스펠이 이가 있어요. 칠, 백사십오, 이십 이렇게잖아요. 칠, 백사십오, 이십. 얘가 시동 속도는 똑같아도 공속이나 이속 같은 면에서는 얘가 훨씬 더 좋아요. 근데 얘는 스펠 이 차이라서, 아, 여기 스펠이 지금 딱 구십구잖아요. 원래 백일까지 갔었죠. 원래 백일까지. 그래서 지금 두 자릿수가 약간 살짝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신하지. 그래도 신하지. 이게 지금 혈마크도 없고 혈버프도 없고 랭커버프도 없고 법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데미지 리덕션 사십삼, 이거는 사냥 세팅이에요. 사삼이팔이잖아요. 지금 사삼이팔인데 이거 장비를 이렇게 차면, 지금 리덕셋으로 차면 육십육, 육십육, 육십육이에요. 육십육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스턴 내성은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스턴 내성 칠십구 퍼센트. 저번이랑 또 다른 거, 마프르 문양에 스턴 내성 오 퍼센트 있는 거, 요게 지금 이번에 풀렸죠. 자물쇠가 풀렸죠. 스턴 내성. 한파 싸움 하면은 재밌겠죠? 근데 그 뮴부가 있는 검을 든 파티냐 아니냐 그거에 따라 또 달라져, 달라져요. 왜냐면 뭐 엄청 메인 파티들 있죠. 구일도나 또라도급이 아니면은 솔직히 두 파티 세 파티도 만피로 몸빵이 돼요. 이, 이 캐릭은 용놀이를 할 수 있는 캐릭이에요. 이제 만약에 턴 도는 캐릭들한테 에벨디스 쏘는 그 맛이 있겠죠, 여러분? 그 맛이 있을 거예요. 와, <laughs> 진짜. 어머, 어떻게 자스민 공주야. 나 이제 수압에서 디스 싸야 돼. 바빠. 여기다가 이제 키 설정 딱딱 해가지고 싸울 때는 이 세팅으로 있다가, 응? 싸울 때는 이 세팅으로 있다가 딱 디스 쏠 때는 바로 이거, 이거 해서 디스 빠바박 쏠 수 있게끔 그 키에 또 적응해야 돼. 또 그거 적응해야 돼. 나에게 안에서 자세히 보여달라고? 그래요. 자세히 봅시다.
자스민 공주죠, 진짜. 이 서 있는 게 더 이뻐요. 이렇게 서 있는 게. 여기 제일 이뻐, 솔직히. 아니 근데 진짜 시, 신화법사 왜 이렇게 예뻐? 너무 예뻐. 이거 그냥 보고만 있는데, 아 보고만 있는데 왜 이렇게 배부르죠 지금? 어. 아니 얘가 눈, 코, 입이 없어요. 응? 크리디스 빵! 우와 다이! 크리디스! 헐. 방금 여기 그냥 크리디스 한번 쏴볼게요. 크리디스 한 방 그냥 딱 쏴볼게요. 지금 아직 딜이거든? 딜이라서. 어! 다이! 뭐야? 어? 독식할게요. 독식하자, 독식하자. 어깨뽕 좀 빼. 어깨뽕이 지금 장난 아니게 들어가. 와, 칼질 속도 봐. 칼질 속도 봐요. 홀레 아직 안 배웠어. 어. 홀레를 아직 안 배운 거야, 이게. 명고가 남았어요. 한파 썰자에서 그냥 턴 걸리면 죽는 거야. 진짜. 야, 칼질 진짜 오지게 빠르다. 모션도 빨라. 턴 없어도 깡통 드슬은 피 원, 원킬러지. 야, 격수보다 더 빨리 잡아. 헐. 격수보다 더 빨리 잡죠. 이 캐릭이 일단 칠 발터. 칠 발터 사야 돼. 그리고 일단 요거 팔아야 되고요. 얘는 새로 나오는 신규 장갑을 사기는 해야 되는데, 음, 그 신규 장갑은 아직 매물이 없어요. 이건 제작이 뭐 영비나 뭐 이런 제작에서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그것도 필요하고, 또 구돌장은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구돌장 얘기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신간마력서는 에르잡의 그 수정구가 나오면은 바로 바꿀 겁니다. 그래서 그냥 기본만 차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리치 반지, 쌍 리치 반지도 사고 있어요. 쌍 리치 반지 사고 있고, 요거 십일 나발 팔아야 돼요. 십일 나발 팔아야 되고, 팔금날도 팔아야 되는데 팔금날은 은근히 조금 싸게 팔면은 팔릴 것 같긴 한데 요것도 계속 이제 문의는 오시더라고요. 문의는 오셔가지고 팔금날도 팔아야 되고 요거는 골든 오빠가 사시기로 하셨어요. 사시기로 하셨고 구지부 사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지식 부추. 구지식 부추 사고 있어요. 칠짜리 가투, 칠짜리 가, 아니 뭐 오 이상 가투랑 그리고 또 칠, 칠짜리 가망이랑 구일도까지, 응, 구일도까지 가망이랑 또 가부랑 사고 있어요. 사고 있고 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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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망두, 뱀망두 이거 구뱀망 나오면은 바로 살 겁니다. 뱀망두. 나 제가 원래 내가 이런 거 다닐 때 저 그 말 타잖아요. 이속 빠른 거 <laughs> 말 타가지고 막 다니잖아. 근데 나 지금 말 변신도 안 해. <laughs> 계속 신화 변신이야. 신화로 뛰어댕겨. 아 근데 얘도 신화로 이렇게 뛰어다닐 때 지팡이 들고 뛰어다니겠으면 좋겠다. 그, 그거, 그쵸, 그쵸. 어, 지팡이 들고 뛰어다녔으면 좋겠다. 에오스는 지팡이 들고 뛰거든요. 근데 뛸 때는, 이거 봐. 얘 뛸 때는 맨주먹으로 뛰어요. 근데 또 가만히 서 있으면 지팡이 이렇게 있어. 요 모습이 제일 예뻐. 이 지팡이가 참 예뻐. 빠바바, 빠바, 팜, 빠바밤. 하면서 이렇게 내가 구독해달라고.